이제 뭐 어, 어떻게?
나 어저께 우리 비행기 타고 숙소 갈 때 그 강에서 오리배 타는 거 있었잖아. 나 그거 너무 한번 타보고 싶어.
나도 나도 오리배 귀여웠어.
그거 발로 막 밟아야 되는 거지.
뭘 모르겠어.
독박해서 독박자만 발로 이렇게 하자.
가보자. 그래. 그거, 그거 타보자.
어, 여기서 위에서 강 안 보였었는데 먼데 아니야?
우리 트램 타야 돼, 트램.
어, 트램 타야 돼?
어.
그럼 내가 내야 되네.
어, 트램, 트램.
몇 번 타는 거야, 형?
가는데 십칠 번이나 이십칠 번 타면 돼.
이십칠 번.
예.
Mama, nezašije. Já bych ti to zašila.
I'm sorry to my mommy.
어, 울라 그래. 왜, 왜 그래?
우신다, 울어.
어, 왜 그러지?
우리가 불쌍한가 봐. 우리가 불쌍한 거야?
진짜, 진짜 거지로 생각을 했나 보다.
아니, 장난으로 하시는 것 같아.
아니야, 진짜 울라 그랬어.
여기서 계산해야 되거든요?
계산을 해야 돼?
네. 무임승차하려고 그랬어?
인규야, 일로 와봐.
왜?
계산해야 된대.
아, 또 내 카드 써야 돼?
삼십 분 다섯 명이잖아.
와, 인규야, 좋다.
어.
카드.
오, 바로 돼.
왜 내 건 안 되지?
교통도 편하게. 아, 진짜 이거 돈 주셔야 돼요.
네.
누구냐, 교통통.
저요.
어? 야야야, 우리 여기 이제 내려야 되는데.
내려야 돼? 내리자. 바로 내려야 돼? 아, 이 정도는 걸어와도 됐겠다.
아, 삼십 분 괜히 끌었다.
야, 삼십 분 아니고 오 분만 제일 짧은 거 했어도 되는데.
아니구나. 삼십 분이 제일 낮은 거야.
삼십 분 제일 낮은 거네?
아닌가? 맞지? 아니, 우리가 그러면 갈 때 또 끊어야 돼?
삼십 분 동안 타도 되는 거 아니야?
삼십 분 안에 타도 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한 시간권 끊어놓은 거야.
아, 이십사 시간 끊어놓을 걸.
그게 나, 그게 싼 게 막히겠다.
그래, 그게 싸게 막힌다.
왔다 갔다.
내리자.
야, 여기, 여기서 내려.
걸어오긴 멀었겠다.
내려, 내려, 내려.
우와.
와우.
예술이다.
선착장이야.
야, 진짜.
예술이야.
이게 무슨 강이야?
강 이름이 불타바강이에요. 불타바강.
불타바?
어?
불가마?
불타바강.
불타바?
불타바?
아, 불, 불타바?
네.
어, 꽃내음.
우와. 와, 냄새 좋다.
와, 공원도 예술이다.
아카시아야? 어, 꽃내음.
와, 야. 아니, 갑자기 이런 곳이 있어?
너무 시원하다.
우와.
예술이다.
유럽에는 이런 곳들이 많아요.
아, 그래?
네네.
와, 공기가 너무 좋아, 갑자기.
아, 유럽에는 공기가 좋아요. 공, 공원이 많아서.
그래?
유러피안 나셨네.
<laughs> 유러피안 나셨네. 야, 여기서 뭐 게임 하나 하자, 우리.
그래, 자연 좋다.
좋다.
어,
좋다.
야, 앉아서
잔디에서.
어.
대화하는 그런 느낌. 야, 우리 근데 체코의 어떤 대학생 같아?
그래.
느낌이?
어, 체코 대학생 같아 우리.
어, 유럽 대학생?
어, 어.
야, 이렇게 늙은 대학생이 어딨냐?
유럽의 유학 온 대학생이야. 교환학생.
근데 왠지 형 이렇게 있어도 어울릴 것 같아. 아침에 공원에서 이렇게 자고 있는 사람 있잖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흙 뜯어 먹어.
이중 모션? 야외에서?
아,
야외 이중 모션?
야외 이중 모션?
이중 모션?
근데 인규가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아니, 나 연습했어.
오케이, 이중 모션 가자.
나 연습했어.
한 번 걸리면 아웃.
두 번?
두 번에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응. 그래, 두 번, 두 번.
그래, 두 번을 하자, 두 번. 어.
근데 이, 여, 여, 여기에 육 인승짜리가 있더라고.
어.
근데 페달을 두 명이 골라야 돼.
어.
그러면 오 등은 돈도 내고 태, 페달도 굴르고 사 등은 페달 같이 굴리기.
아, 우리 유, 유럽 스타일을 바꾸자.
내다.
나는 우리 복장에 맞는 걸로 했어. 아싸, 한 푼 줍쇼.
어, 괜찮네.
오, 괜찮네.
난 이거. 아싸, 유러피안.
아싸, 납작 복숭아.
아싸, 천문시계.
아싸, 핫도그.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싸, 천문시계. 아, 너, 너.
아싸, 핫도그.
아싸, 납작 복숭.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한 푼 줍쇼. 독박.
아싸, 어, 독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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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너, 너.
아싸, 유러피안.
천문시계. 아싸, 납작복숭.
아싸, 한번 줍쇼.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납작 복숭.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천문시계.
아싸.
천문시계. 아싸, 납작복숭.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천문시계.
천문시계. 아싸, 납작복숭.
안 했어, 안 했어.
아, 여기서 했구나, 천문시계.
안 했어, 안 했어.
한 줍, 한 푼 줍쇼.
납작 한 푼 줍쇼를 했어.
아,
한 푼 줍쇼가 좀 쉬워.
아, 그러네. 아, 잠깐, 씨, 바꿀 걸.
한 푼 줍쇼가 좀 쉬워.
한번 쉬워.
이게 쉬워, 이게 쉬워.
아, 내가 씨, 아, 내가 잘못 계산했어. 자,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아이엠그라운드 자기부터 시작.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너, 너.
아싸, 천문시계.
아싸, 유러피안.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납작복숭.
아싸, 납작 복숭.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너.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걸린 거 아니야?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아, 너무 쉬운 거랬어 내가. 아씨, 나만 공격하네. 나만 공격해.
한 푼 줍쇼. 어.
아, 이,
아.
씨, 나 무조건 나구나. 어?
얘는 그것도 몰라 지금.
너 왜 아까부터 계속 납작 복숭만 해?
왜 나를 공격하냐고 여긴데.
아, 이거를.
아까 짰잖아 거기 시계에서.
형, 근데 진짜 안 걸린다.
그러게, 난 천 원을 천 원을 타고 났나 봐.
대희 형이 안 걸리는 것보다 우리가 멍청한 게 너무 많아.
그치, 핫도그도.
바보같이 그냥
그치, 핫도그도.
바보같이 그냥 허무하게 걸리는 게 너무.
야, 좀 짜. 나 영독이니까.
어.
좀 짜?
응.
어.
대희 형은 어떻게 좀 해봐요.
대인 어디 있는데?
야, 인규야.
어?
이중 모션 해가지고 우리가 널 안 할게.
어, 좋다.
어, 저녁에?
어, 좋다, 좋다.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그리고 우리가 대형만 할게. 그러니까 너도 대형 것만 하면 돼. 우리가 널 안 하니까.
와, 대형이 나을 것 같아.
왜, 왜, 왜? 어?
벌써 긴장했어. 아이씨.
형만 하기로 했잖아.
왜 나를 자꾸 공격하냐고.
아싸, 납작 복숭.
아싸, 한 푼 줍쇼.
아싸, 납작 복숭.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
짰구나. 어쩐지 나만 공격하더라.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야, 그래도 골라야지. 사 등 골라야지.
그래, 사등.
어.
어, 사 등, 사 등, 사 등. 누, 인규부터 시작해 그럼.
아, 잘해야 된다. 어, 어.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싸 천문시계. 아싸 너 너.
아싸 핫도그, 아싸 천문시계.
아싸 납작 복숭, 아싸 천문시계.
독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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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 아싸.
천문시계. 천문시계. 아싸 너 너.
아싸 납작 복숭. 아.
이 정도는 해줘, 이 정도는 해줘.
어, 왜, 왜, 왜?
천문시계만 몇 번을 하는 거야. 아싸 천문시계, 아싸 천문시계.
이거는 이건 너 원 포인트.
오케이, 오케이, one point.
어, 어.
아이엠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아싸 핫도그, 아싸 너 너.
아싸, 유러피안.
아싸 납작 복숭, 아싸
아싸.
아싸 납작 복숭.
천문시계, 아싸 납작 복숭, 아싸 유러피안.
아싸 천문시계. 아싸 유러피안. 아싸 유러피안.
유러피안. 유러피안이 아니고.
아, 왜, 왜 이렇게 못할까? 아이.
유러피안 되게 길다. 유러피안.
자, 그럼 내가 내가 돈 내고 페달 밟고 너는 독이 아니고 페달만 밟고.
아이.
오케이, 오케이.
응.
어, 페달도 행복하다.
어, 일독.
오, 일도.
오.
자, 그럼 나 나 일독이고 또 일독 누구야?
나.
나 일독이지.
아, 우리 셋 일독.
숙소.
나 이도.
이, 삼.
나 삼.
응.
오.
예상.
일일일이삼이야.
어, 일일일이삼. 아,
나쁘지 않아요.
아, 좋다.
나쁘지 않아. 레이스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우리 얼른 얼른 타러 갑시다.
그래.
타보자.
초고수가 돼서 올 거야, 씨. 초고수가 돼서 올 거야. 이중 모션의 왕.
여기가 선착장이네.
그러네. 여기가 선착장이야. Hello.
Hello.
Hello. Five man. Five.
Five, okay. Guys, we are here, okay?
음.
Behind this bridge, yellow sign. Mm. Do not pass it. It's very dangerous behind. It's under penalty, okay?
아하. 오케이.
오케이.
One signature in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유로가 된대?
The price list, if you wanna see, it's twenty-eight.
오케이. Here we are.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Yeah.
좋다.
좋다, 좋다. 오.
가자.
오케이, here we go.
Let's go.
Vltava River.
Go.
이야, 좋다.
야, 진짜 그림이다, 그림.
해가 쫙, 쫙 안 뜨니까 너무 좋다. 날씨가. 연인끼리 하면 진짜 즐겁겠다.
어,
땀 나겠다.
빨리 빨리.
어우, 진짜 벌칙이야.
빨리 빨리.
야, 이거 하체 운동 되겠다.
어. 세윤아, 운동 좀 할래?
어?
야, 이거 근육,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야, 장난 아니다, 세윤아. 너가 하면 진짜 하체, 진짜.
야, 뭐 젖는 것도 싫어서.
형, 천천히 하면 안 힘들어. 우리가 빨리 하려고 그래서 그래.
아, 그래?
천천히 이렇게 가면 되잖아. 빨리 갈 필요가 없잖아. 와, 저 성 뭐야?
저성이 그거잖아. 체코 왕이 살고 있는 곳.
아, 진짜?
이게 우리가 아침에 건넜던데.
그러니까.
저기 다리?
까를교.
니네 조깅한대?
응.
우리 이렇게 조깅했어, 이렇게.
죽이네, 죽여.
View 너무 이쁘죠? 오리 왔다, 오리.
여기.
오리다, 오리다.
오리 어딨어?
오리 여기 두 마리 있잖아.
있어?
천둥오리야?
아이고, 오리야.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우와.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우와.
귀여워.
잘 먹는다.
오.
으, 맛있나 봐, 애들.
오, 빠르다.
우와.
오리 온다, 오리, 오리. 잔뜩 온다. 친구들 몰고 온다.
소리 들었나 봐, 소리 들었나 봐. 단톡방에 지금 난리 났대.
오리 떼 다 데려가자.
오리 왕이 되자.
와, 저, 저 뭐야? 저기.
쟤는 뭐야?
쟤는 거위인가? 쟤네도 먹는다.
와,
우와, 저기 저거 뉴트리아다.
저 봐봐.
어, 뉴트리아, 뉴트리아.
뉴트리아.
완전 자연이야.
뉴트리아다.
대박이다. 쟤를 먹는다고?
뉴트리아 온다.
어, 온다.
아, 귀여워.
얘도 온다.
뉴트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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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뉴트리아도 있어 여기.
어, 걸렸어. 어, 걸렸어.
안 돼, 오른쪽으로 가야지.
어, 오른쪽으로 했잖아. 걸렸어.
뒤로 세게 해봐, 세게.
걸렸어, 안 가.
어, 안 가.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야, 내려. 내려서 좀 여기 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누가 밀어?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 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보트 밀기 가위바위보.
와!
아니, 왜 일로 가냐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이거 누가 타자고 했어. 나 차 타기도 싫어, 사실 이거.
미안합니다. 이거 나 타자고 안 했어.
연인도 아니고 남자 다섯이 이걸 누가 타냐고.
형 반바지라 괜찮네.
남자 다섯이 누가 이거 타냐고.
동무 형이 타자 그랬어.
어, 난 이거 되게 타고 싶었어.
미치겠다, 이제 미치겠어. 이거 깊으면 어떡해.
안 깊으면 여기까지밖에 안 온 거예요, 여기.
안 깊어. 무릎까지밖에 안 와.
어, 어, 안 깊다.
밀어, 밀어, 세게 밀어, 세게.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직진으로 가, 직진, 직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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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타.
아이씨, 천천히 가라고. 깊다니까. 대희야, 깊다니까. 야, 대희야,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살았다.
살았다. 빨리 타.
일로 와, 빨리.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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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어.
저기 나무 쪽으로 가, 나무.
나무 나무.
아, 봐라. 아유, 아유, 봐라. 씨.
준호야. 아니, 이 나무를 밟고 이렇게 이쪽까지 와야 된다. 우리가 못 들어가.
아, 구출 작전.
좀 더 앞으로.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거 나, 나무 안 부러지겠지?
오, 오.
됐다.
조심해.
오! 야, 야, 빠진, 빠지지 마, 야, 빠진다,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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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 마.
아니, 땡겨줘, 땡겨줘.
아, 진짜 하지 마.
야, 야, 야.
어, 안 돼, 안 돼.
야, 밟아.
안 돼, 안 돼.
야, 야, 야.
땡겨줘.
야, 야, 페달 밟아. 야, 땡겨. 야, 야, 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페달 밟아. 야, 땡겨.
끼들아.
야, 땡겨. 땡기라고.
거기로, 거기로.
야, 세윤아, 야, 야, 야.
아니, 아니, 형이 밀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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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밀면 안 돼.
세윤아, 야, 야. 야, 세윤아, 야, 야.
아니, 아니, 형이 밀면 안 돼.
죽여버릴 거야, 진짜.
야, 너 왜 그랬어?
뭐 안 그랬어?
이거 왜 안 땡겼어? 멀어지는데.
아니야, 이게 저, 어, 내가 한 거 아니야, 형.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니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아, 이게 뛰어버린다, 진짜.
아, 우리가 한 게 아니야, 진짜로.
아, 아니, 나무를 잡아준다 그랬잖아.
어, 잡고 있는데 이게 안 돼요.
움직여, 움직여. 깊어진다고. 깊어진다고.
잡아줘, 잡아줘, 진짜 잡아줘.
어, 잡아, 잡아, 잡아.
괜찮아, 팔. 어떻게 해.
탔어?
탔어, 탔어.
됐어, 탔어, 탔어.
물이 다 들어온다.
아, 예고편 나오겠네.
예고편 나왔어.
돼요. 유세윤 꼴보기 싫어 죽을 거야.
준호 형, 물 먹었으니까 저쪽 바 가서 뭐 먹자. 저 바래.
어? 우와.
어, 저 바야, 바.
바야.
아니, 저거, 저거.
수상바야, 수상바.
우와.
우와.
어, 호객행위 한다.
저거 안 갈 수가 없겠는데?
이건 왜 안 힘들지?
Hello.
Hello.
Hi.
준호 형, 뭐 먹고 싶은 거 먹어.
Can I get some drink? Drink. Drink.
What do you want to drink? We have a special drink if you
Special drink.
Special drink.
What kind of have do you have?
Watermelon fresh with vodka or pink gin.
난 모히또 클래식.
One mojito classic.
One mojito classic and
Lemonade.
Mango.
Mango.
Five, five mango.
In euro?
Euro.
Euro.
forty-two.
forty-two euro.
forty-five. forty-five.
남자 다섯이 누가 이거 타냐고.
재밌다.
재밌네.
How do you like Prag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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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Prague. City.
Ah, yeah, Prague, Praha. Yeah, so good.
Super.
Super.
Super. Krasuna. It's krasna.
Děkuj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mango.
Mango, mango.
So, mango lemonade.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맛있어.
어, 시원하다.
맛있지? 맛있지?
Thank you. See you. See, krásná.
Supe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맛있다.
아, 좋다.
와, 그늘만 와도 이렇게 좋다.
어머 어머, 그늘 오니까 시원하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지.
어, thank you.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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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아이고, 다리 후들거려.
아이고 다리야.
고생했습니다.
준호 형 빠지는 잔상이 왜 머릿속에서 안 지워지지?
채널 S.